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리산 청학동 삼성궁 마고성 입구입니다. 지금 현장에 와보니까 차량들도 많고요. 주변 아마 촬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저 차들은 복장, 옷들이 가지런히 많이 있습니다. 밥차도 보이고요. 여기 버스에는 아마 연기자들이 들어왔겠죠. 달이 뜨는 강이라는 촬영, 달이 뜨는 강이라는 제목이 붙어있네요. 촬영. 제목이 달이 뜨는 강이라는 제목이 붙습니다. 촬영 차량입니다. 각종 복식들이 즐비하게 이랬네요. 그리고 이 아래도 보면은 필요한 의상들, 도구들이 즐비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차량 장비들, 칼, 소품들, 칼도 보이고요. 칼 손잡이입니다. 각종 소품들이 즐비하게 있습니다. 즐비하게. 상궁, 나인, 뭐 이렇게 봐서는 사극 형태 같습니다.
저기에 보니까 촬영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 그거 찍으시면 안 돼요. 예? 여기 찍으시면 안 됩니다.
가볍게 하는 거예요, 가볍게.
예? 아니요, 가볍게는 아니고, 찍지 마세요. 네? 선생님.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앞에 밥차도 보이고요. 차량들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발전기가 있고요.
사장님, 죄송하지만 여기 이거 안 나오게 찍어주셔야 되는데.
거의 가볍게 촬영한다는 것만 보여주는 거예요.
어? 아, 아니요, 저희 안 돼요. 이거 의상이랑 이런 것들이 다 나가면 안 돼서.
그건 안 찍었어요.
에?
안 찍었어.
아, 저 한 번만 확인해 주시면 안 될까?
안 찍었다니까는. 본 적이 없는데 내가.
아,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걸 제가 봐갖고.
난 역으로 돌았어요, 역으로. 여기가 삼성궁 주차장입니다. 학을 상징하는 모습이고요. 앞전에는 왔을 때 날이 어두웠는데 오늘은 조금 밝습니다. 돌담이 특이합니다. 좀 전에 저희도 오마를 타고 올라갔었는데 차량도 올라가지고요. 청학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청학동 청학을 상징하는. 자, 마고성으로 한번 삼성궁 마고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번에는 시간이 모자라 가지고 포기했었는데요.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달이 뜨는 강 촬영, 어이구 놀래라. 달이 뜨는 강 촬영용입니다. 매표소에 표를 끊고 가야 되겠습니다. 제목을 이렇게 걸어놔놓고 제목을 갖다 찍으면 안 되니 그렇다면. 예. 아, 저 제목 노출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제목을 써붙여놔놓고 무슨 저 노출시키놔놓고 노출을 갖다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게 어딨어. 버스에도 써놔놓고. 사극 달이 뜨는 강 같습니다. 이렇게 노출시켜놓고 찍으면 안 된다고 지하라고 하니 말이 되는 소리. 여기가 지금 매표소입니다. 어른은 7,000원이고요. 단체는 6,000원, 청소년은 4,000원, 어린이는 3,000원입니다. 경로우대는 3,000원이고요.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특하게 맷돌 종류로 가지고 특이하게 이렇게 사올렸네요. 여기가 입구인데요. 입구에 양쪽으로 돌이 이렇게 쌓여져 있고요. 아, 집들이 청학의 모습이고 하전집인데 오늘 장사를 하는가 안 하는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겨울이고요. 얼음이 얼어가 있습니다.
속속들이 한번 찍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아랫부분 방금 올라왔던 길입니다. 자, 여기가 마고성 금당길, 마고성 금당길. 돌탑을 하나하나 사람 손으로 이렇게 다 쌓아올렸네요.
근데 일본 놈들이 까치로 만들어 본 것이에요.
아, 문양이 특이하고요. 학 같습니다. 학에 여의주를 물었는 건가? 형태가 모습이 보이고요. 마고성의 상징이 말이 보이고, 아, 독도 오래된 독 같습니다. 단지로 가지고 굴뚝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삼성궁 금당길.
신령스러운 길을 금당길이라는 거 봅니다. 신령스럽다 해서 금당길이라고 하는 모양입니다. 자, 올라갑니다. 바닥에는 질퍽하고요, 조금 얼었습니다. 얼음이 얼어갔습니다. 많이 춥죠. 산이니까. 성벽을 쌓듯이 돌 하나하나 사람의 손으로 쌓아올린 겁니다. 아, 대단합니다. 쌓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벌써 여기는 얼음이 빼갈빼갈하네.
꼴짝바람이 평지보다도 온도가 한 3도, 5도 더 낮습니다. 숨가쁘게 했는데요. 오르막으로 계속해서 가야 되네요. 한라산이나 높은 산에는 상고대가 있어서 날이 이제 많이 차갑다는 거죠. 추운 거죠. 계곡길을 옆으로 두고 폭포도 하나 있네요. 천년 요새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리로 가지 않으면 올라갈 수 없게끔 되어 있는 건네요.
얼음이 주변에는 끄덩끄덩 얼어 있습니다. 옛날로 치면은 산적들이 이 길목을 막고 있으면은 다 틀리겠습니다. 삼성궁이라는 뜻은 환웅과 환인, 단군, 삼성인을 삼성이라 합니다.
한 달도 아니냐. 담가놨어. 담가놨다가 그래갖고 이제 거기다 꽂으면 하는 거야. 진짜 그럼 약간 비스듬하게 해갖고 한쪽 가운데로 첩을 놔둬.
여기 들어가고 여기 올라간 거네.
들어가봐. 머리. 난 다 들어가 봐.
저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특이합니다. 담배다게 무늬들, 예사롭지 않은 무늬입니다. 이건 용 같습니다. 용.
요거 거시기잖아. 배 머리에다 해놓은 거야. 용머리.
저는 거북이 든 것 같고요.
아무나 들을 수 있게끔 내렸다. 터널을 형태로 만들어놨습니다. 추워가지고 얼음이 저리 끄덩끄덩 얼었습니다. 물이 있어서 사람이 생활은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고, 장비가 무거워가지고 야릇한 문양들이 처용의 형상 같기도 하고요. 야, 이게 큰 바위 밑에다가 사람이 겨우 지나갈 수 있게끔 터널을 만들었습니다. 굴을 만들었어요. 여기도 굴 형태로 만들었네요.
천장에는 고대 벽화처럼 문양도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다시 돌아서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물고기 사냥하는 모습, 동물을 창으로 찌르는 모습, 아마 사슴인 듯 합니다. 문양을 그려놨네요. 여기는 또 처마로 형태로 지어져 있고요.
이거 만들고 하면 안 생겼어?
방금 지난 곳입니다. 지난 곳입니다. 위에는 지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소나무도 자라고 있네요. 아마 한인이 내려오는 그런 모습은 있지 않겠나 싶은데요. 청학을 타고 내려오는 그런 형상인가 싶습니다. 또 터널 굴입니다. 철기병들이 입는 복장이네요.
무지개 철갑입니다. 아, 이게는 또 조금 넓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는 화장실이네요. 도리 가게스 캔입니다. 도리 강돈입니다. 와, 여기가 마고성입니다.
오늘 조금 절단 나갔다.
배도 있고요.
들어가.
이 배도 있고 노도 있고. 배를 타고 어디로 갈까요? 저 멀리 배도 있습니다.
원래 나온 배가 어찌
아니야, 배가 아니라 옷이 나. 배를 보려니.
저 위로, 마고성 위로 계속 올라가야 되는 상황 싶습니다. 여기서 한번 끊고 다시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2부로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부 기다려주세요.